안녕하세요. 랜덤 지식 큐레이터 렌지큐입니다. 오늘은 제가 휴가를 다녀왔던 부산 기장에 있는 아난티코브 씨사이드 스페셜 객실 및 주변 관광지들을 소소한 상식들과 함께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홍보 영상은 아니니 부담없이 기존 영상들처럼 보셔도 무방합니다. 씨사이드 스페셜 객실은 아난티코브에서 단 한 개밖에 없는 객실로 약 466평이라는 어마어마한 규모를 자랑합니다. 이번 휴가엔 저희 할머니부터 조카까지 총 4세대가 한 객실에 머무르게 됐습니다. 씨사이드 스페셜은 복층 구조로 되어 있으며 총 4개의 침실과 샤워를 할 수 있는 욕실이 있고 2층엔 따로 용변만 해결할 수 있는 2개의 화장실이 더 있습니다. 거실과 부엌은 총 2개 있고 1층엔 미디어 룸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미디어 룸에선 HDMI 케이블을 프론트에서 빌려 영화를 볼 수도 있습니다. 또 노래방 시설이 기본적으로 갖추어져 있어서 조카의 재롱도 실컷 볼 수 있습니다. 2층엔 기존의 프라이빗 하우스보다 3배 큰 개인 풀장과 테라스가 있습니다. 바다와 이어지는 느낌이 들게 설계했다고 합니다. 풀장 좌측 테라스로 가시면 아이맥스 영화관을 연상시키는 구조물이 있는데요. 아이디어가 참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1층엔 바다가 보이는 푸른 정원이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모든 침실에선 바다가 보이고요. 4개의 침실 모두 욕실과 드레스룸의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방만 구경해도 재밌습니다. 욕실에는 특별한 3가지 비누가 있는데요. 아난티에서 3년간 연구해 만들어낸 비누라고 합니다. 환경을 생각해서 플라스틱 용기를 사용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샴푸용, 컨디셔너용, 페이스 및 body wash용 비누가 있고 설명이 참 자세하게 적혀 있어서 사용하기 편했습니다. 간략한 소개는 여기까지고 제가 인상 깊게 본 부분만 빠르게 소개드리겠습니다. 일단 벽면마다 액자가 많이 걸려 있어서 보기 좋았습니다. 암튼 현관문을 열고 쭉 직진해서 오른쪽으로 꺾으셔서 이런 이쁜 침실을 지나게 되면 거실이 나오는데요. 생각보다 스케일이 어마어마합니다. 잠깐 감상해 보실까요? 책장 곳곳에 꽂혀있는 책들을 심도 있게 끝까지 읽진 못했지만 패션에 관한 책은 꽤 재밌었습니다. 거실 오른편에 있는 회전형 원탁 테이블 옆에는 주방과 와인을 보관할 수 있는 별도의 룸이 있습니다.
화덕은 굉장히 화력이 셀 것 같습니다. 원탁 테이블은 사이즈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온 가족이 모여 대화를 나누거나 음식을 상당히 분위기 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를 쭉 훑어보았을 때 젠스타일 같다는 느낌을 개인적으로 많이 받았습니다. 거대한 규모에도 불구하고 조잡함이 없고 간결하면서 정결함과 동시에 절제미까지 돋보이는 구조였습니다. 자연스러운 색감과 나무를 이용한 인테리어가 이런 젠 스타일을 떠올리게 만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2층의 view가 너무 수려하다 보니 1층의 view는 보다 보면 기분이 다소 차분해집니다. 푸른 정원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1층을 추천드립니다. 또 방음이 비교적 잘 되는 미디어룸이 있어서 아이들과 놀기에 아주 최적화된 층입니다. 이런 곳에 놀러오면 조식 뷔페를 빼놓을 수 없죠. 첫날은 다소 늦게 체크인해서 뷔페 이용이 아닌 정식을 시켜 먹게 되었는데요. 커피와 디저트만 시킬 수 있는 시간대임에도 불구하고 부탁을 드렸더니 친절하게 제공해 주셨습니다. 메뉴는 꽃게해물 된장국과 모듬전, 그리고 흑돼지 오삼불고기와 대한미역국이었고 정말 끝내줍니다. 두 번째 날부터 조식 뷔페를 이용하게 되었는데요. 생각보다 음식의 종류가 상당히 많아서 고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경치도 참 좋죠? 간단히 제가 말씀드리면 딤섬, 어묵튀김과 동래파전, 갈치튀김, 오리주물럭, 생선튀김, 감자튀김, 와플, 크레페, 소고기 카레와 난, 스테이크, 각종 디저트 등 먹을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바지를 편한 걸로 입고 가셔야 합니다. 객실에서 나와 조금 걷다 보면 힐튼 호텔이 나옵니다. 들어가시면 쓸만한 사진 스팟이 몇 군데 있으니 꼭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힐튼 호텔에서 인생사진을 찍고 2만여 권의 서적을 보유한 이터널전이라는 서점에 도착해서 책을 몇 쪽 읽다 보면 슬슬 배가 고파집니다. 서점에서 나오면 아난티 타운이라는 곳이 나오는데요. 야외 라운지 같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곳곳에 각종 매장, 카페, 음식점들이 즐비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연복 셰프의 목란이라는 중식당에 가고 싶었으나 웨이팅이 상당히 많아 실패했습니다. 그 대신 그 뒤편에 있는 자생미학이라는 식당에 들어가는데요. 굉장히 분위기 있고 음식 맛이 참 깔끔했습니다. 장어덮밥과 런치박스를 시켰었는데요. 특별한 view의 룸도 있고 가볼 만한 곳입니다. 자생미학에서 식사를 해결하고 나오면 바로 앞에 아이들에게 특별한 재미를 선사해 줄 수 있는 곳이 보입니다. 바로 장난감 자동차를 빌려주는 곳인데요. 온 가족이 타고 아난티 타운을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15분에 10,000원이라 다소 비싸지만 아난티 타운을 돌기에는 충분합니다.
아난티타운 말고도 주변에 푸짐한 갈치 한상 먹을 수 있는 1등가나 쫄깃한 참돔회와 돌돔회를 드실 수 있는 청기와 횟집이 있으니 방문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날 체크아웃을 하는데 그제서야 프론트 뒤편에 아름다운 공간이 보였습니다. 작은 도서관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기다리는 고객을 위한 우아한 대기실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각종 서적과 신문들이 비치되어 있었고 반대편엔 대기용 좌석을 더 만들어서 좌석수에 여유를 두었습니다. 고객에 대한 배려심을 많이 느끼게 된 공간이었습니다. 씨사이드 스페셜 객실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홈페이지 유튜브를 걸어 놓을 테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상식보다는 후기가 많은 듯하여 다음 편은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절 중 하나인 해동 용궁사와 제가 거기서 목격했던 해파리부터 시작해 다양한 지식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브이로그 같은 영상은 역시 조금 어렵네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